Godzilla will come for him.
온갖 대괴수들이 살아가는 세상 몬스터버스에 드디어 사상 최대의 마지막 결전이 다가옵니다. 이천십사 년 고질라, 이천십칠 년 콩 스컬 아일랜드, 이천십구 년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에 이은 몬스터 유니버스, 그 대망의 피날레, 엄청난 스케일의 대괴수들의 최후의 전쟁, 고질라 대 콩입니다. 전작 이천십구 년 고질라 킹 오브 몬스터에서 고질라가 킹기도라를 죽이고 킹 오브 몬스터로 등극한 후 고질라 덕분에 전 세계의 타이탄들은 어느 정도 질서가 잡혔지만 산발적인 파괴 활동은 여전히 계속되며 전 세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어야 했는데요. 이에 대괴수 연구 비밀 조직 모나크는 모든 괴수를 처리할 수 있는 최후의 작전 할로우어스를 계획합니다. 여기서 잠깐, 할로우어스란 몬스터버스에 등장한 새로운 개념으로 괴수들이 원래 살고 있던 지구 안쪽의 세계를 말하는데요. 이 할로우어스에는 지금도 많은 타이탄들이 살고 있으며 지구 바깥쪽인 인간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대괴수들을 이 할로우어스로 되돌려 보내겠다는 게 이들의 계획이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곳에 있는 타이탄들이 지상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야말로 지옥 같은 상황이 펼쳐질 텐데요. 아마도 예고편에 나온 전쟁이라는 것은 이 할로우어스의 입구를 둘러싼 싸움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하튼 이 작전을 위해 인간들은 콩을 이용합니다. 이렇게 스컬 아일랜드에서 남극 대륙으로 옮겨지는 콩. 그런데 이때
It's Godzilla.
콩과 고질라가 만나면서 모든 계획은 틀어지기 시작하고 말죠. 여기에 방해 세력까지 가세하고 나서는데요.
These are dangerous times.
Godzilla's out there and he's hurting people and we don't know why.
고질라와 관련된 거대한 음모를 꾸미고 있는 세계 최대의 테크놀로지 기업 에이펙스입니다. 모나크에 근무 중인 아버지 러셀과 떨어져 타이탄을 조사하고 있던 메디슨도 에이펙스에 잠입하게 되는데요. 이 기업에는 세리자와 박사의 아들 렌이 다니고 있죠. 고질라를 살리기 위해 자살 미션으로 목숨을 바친 세리자와 박사를 아버지로 둔 그가 진심으로 악의 길에 들어섰다고 생각하고 싶진 않네요. 예고편에서 렌이 메카고질라의 화면 앞에 서 있는 것을 보면 메카고질라는 에이펙스에서 만든 것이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에이펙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타이탄의 힘으로 세상을 모두 파괴하고 그 뒤에 타이탄을 제어해 지구의 지배자가 되려는 것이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킹 오브 몬스터인 고질라를 없애야 하고 그 가장 간단한 방법이 바로 콩을 이용해서 고질라와 싸우게 하는 거겠죠. 이렇게 고질라와 콩은 인간들에 의해 최대의 결전을 벌이게 생겼네요. 마지막으로 전작 쿠키 영상에서의 떡밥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어느 어시장, 죽은 기도라의 목을 손에 넣으며 의미심장한 웃음을 띠었던 테러리스트 일당.
We'll take it.
과연 이들은 죽은 기도라의 머리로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She had nothing to do with this.
가장 간단한 예측은 이들 역시 에이펙스의 하수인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개 테러리스트가 국제조직인 모나크를 농락하는 군사력을 자랑하고 세계를 거의 멸망 직전까지 몰아간 것은 아무래도 든든한 뒷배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에이펙스는 손에 넣은 기도라의 머리를 이용해 고질라를 제거한 후 타이탄들을 조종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고질라 대 콩에 대해 밝혀진 스토리 알아봤는데요. 하지만 많은 의문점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곧 개봉할 영화가 더욱 기대되네요. Hero TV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